이 제품이 이제 이번에 우승한 제품이거든요. 그랑프리 받은 제품이고, 제품의 형태는 이거는 이제 파우치로 지금 되어 있는데 이게 캔으로 된 것도 있어요. 타입은 두 개입니다. 네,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기업이 왜 사람들이 참치를 먹지 않는지를 이제 분석을 해봤더니 두 그룹이 이제 나오는 거죠. 하나가 뭐냐면 얘네들이 바다 생태계에 있어서 가장 포식자 위치에 있다 보니까 그 수은의 함량이 이제 너무 높다. 그래서 임산부나 그다음에 어린아이들에게 먹이지 않는 그룹이 하나가 존재를 하고, 또 다른 그룹은 요 제품 같은 참치 같은 경우에 참치를 포획을 하면서 동시에 돌고래가 같이 잡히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동물보호, 환경보호단체에서 이제 반대를 하는 이제 그런 이제 두 부류가 있었고, 이거를 이제 해결을 해야 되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서 그 두 가지를 해결하는데, 뭐냐면 잡는 방법을 명확히 저한테 설명을 안 해주는데 일반적으로 확 대량으로 잡는 형태가 아닌 것 같고 하나하나 잡아 올려가지고 바로바로 선상에서 잡자마자 주사기나 이런 걸 딱 꽂아가지고 이 혈중 수은 농도가 얼마인지를 바로 체크를 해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 자기네들이 기준인데 자기네 기준은 FDA 기준보다 훨씬 더 까다롭게 잡아가지고 자기네들의 기준보다 수은 함량이 높으면 바다로 가서 던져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저께 물어보니까 포획된 참치의 3마리 중에서 하나는 다시 바다로 돌려보낸다. 예. 근데 요거를 이제 선상에서 잡아서 이제 가지고 와서 이제 가공을 하는데, 가공을 할 때 보통 우리가 보면 그 여기다가 그걸 집어넣잖아요. 저 뭐죠? 올리브 오일이나 카놀라유나 이런 걸 이제 집어넣고, 또는 그 한국에서는 이제 그 제품이 CJ에서 나오긴 했지만 이제 물을 집어넣어 가지고 충전재를 쓰잖아요. 그걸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자체 이 참치가 가지고 있는 그 자체 오일만을 가지고 했고, 그 다음에 기계로 slicing 하지 않고 가루가 안 나죠. 그러니까 손으로 스테이크 컷처럼 이렇게 썰어 가지고 그대로 익혀 가지고 바로 캔으로 닫았고요. 요 제품은 그거를 얇게 점인 거예요. 얇게 점여 가지고 안에다가 그 뭐라 그러지? 진공팩에다가 집어넣어 가지고 진공으로 닫고 한 번 더 포장을 해서 캔이 싫은 사람들은 요걸 사게 이제 되어 있죠. 캔의 사이즈는 우리가 흔히 먹는 참치캔과 같은 사이즈고, 가격은 6캔에 한 박스가 6캔인데 6캔에 24불, 24 US 달러. 그러니까 가격 자체가 사실 싸진 않죠. 한 캔에 그 5,000원, 그렇죠? 예, 4, 5,000원 정도 되는 수준인데, 이걸 함으로써 임산부들이 먹을 수 있게 되었고, 그 다음에 어린아이들 이 수은 중독 때문에 사주지 않았던 부모들이 살 수 있게 되었고, 환경 문제, 그 다음에 이런 동물 그 복지 관련 문제, 동물 보호 관련 문제에서 민감했던 사람들이 돌고래가 잡히면 일본으로 가잖아요. 고기를 먹으니까 그거를 하지 않는다. 이 두 가지를 해결을 했고, 우리가 흔히 먹는 참치라고 하는 것이 종류가 실제 참치가 아니라 황새치, 황다랑어 같은 걸 많이 쓰는데, 이건 아예 그거를 제품을 세 개를 달리 해가지고 일반적인 참치, 황다랑어, 그 다음에 그 아히라고 해가지고 이쪽 그 적도 부근에 살고 있는 참치가 또 따로 있거든요. 이 아히란 단어는 하와이 원주민 언어입니다. 하와이 원주민들이 참치를 잡아 먹었거든요. 그 품종을 또 따로 해가지고 품종별로 다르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것들은 뜯어가지고 바로 먹을 수 있게 이미 그 보면 pepper, citrus pepper가 들어간 거, 케이준 양념된 거, habanero 된 거, 갈릭 허브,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 일반적인 맛, 그 다음에 그것도 있어요. 저기 뭐지? 탄두리. 예. 그렇게 되어 있어 가지고 인도계 사람들도 먹을 수 있게 지금 되어 있고, 이미 미국에서는 출시된 지가 2년이 넘어갔고 3년 가까이 되고 있고, 이게 이제 틈새 시장을 만들면서 들어가면서 주요 마트에는 이미 들어가기 시작했다고 그러더라고요. 크로거라거나 웨그만스나 이제 들어가고 있는데, 이걸 이제 처음으로 아시아 시장에 들고 나와서 아시아 시장에 소개를 하겠다. 이것이 과연 아시아에서 먹힐 것인지 아닐 것인지 이제 봐야 되는데, 우리가 심사위원 입장에서 봤을 때 이게 가장 높았던 것이 sustainability 문제. 그 다음에 얘네들의 기술이 뭐냐면 그 선상에서 센서 찔러가지고 바로 체크해가지고 얘를 다시 내보내는, 그게 그러니까 바로바로 걸러낼 수 있는 그게 이제 얘네들 테크놀로지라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실은 기술 기반 회사라고 자기네들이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요 회사가 결국은 참치라고 하는 것에 새로운 시장이 막혔던 시장을 열어줄 수 있는, 예, 그러한 측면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가장 높은 점수를 준.